꼬마야, 여기부터는 안전할 거야. 혼자 갈 수 있지?
네.
그래, 착하다. 다음에 꼭 만나자.
고맙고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넥스 아이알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강지연입니다. 자, 코넥스 시장이 코스피와 코스닥에 이어 제삼 회 주식시장으로 자리매김해가고 있습니다. 코넥스의 취지를 이해하고 실력 있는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상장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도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부터 두 시간에 걸쳐서 이런 코넥스 시장의 이모저모를 좀 더 꼼꼼하게 따져보는 유익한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저희 클럽과 함께해 주실 분들 인사 나눠보도록 하죠. 창조투자자문의 조성화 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창조투자자문 짱짱맨 조성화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짱짱맨 조 팀장님 자리해 주셨고요. 자, 다른 쪽에는 누누파트너스 박선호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누누파트너스 닥터팍 박선호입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컨셉이 토론인데 두 분 오늘 일부러 이렇게 의상을 black and white로 맞춰 입고 오셨나요?
네. 난상 토론이죠. 여기가 <laughs> 착한 사람, 나쁜 사람.
<laughs>
<laughs>
제가, 제가 나쁜 역할인가요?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두 분 옷 색깔 대비만큼 두 분의 또 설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저희 클럽이 그동안 이 코넥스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아, 나름대로 좀 열심히 노력을 해왔잖아요.
음, 네.
자, 오늘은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까지 뭐 뒷얘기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런 좀 재미있는 어, 야사라고 할까요? 여러 가지 아, 이야기들 많이 보따리를 풀어주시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뭐 하실 이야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만 먼저 이 코넥스 시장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출범한 지 삼 년이 지났고 점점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아직까지 좀 이 생소하고 낯선 게 현실이거든요. 도대체 코넥스 시장은 왜 이렇게 까다롭게 만들어진 걸까요?
어, 먼저 하나 질문 드려도 될까요? 혹시 코넥스 <laughs> 계좌 개설하셨어요?
뭔가요? 아, 지금 말씀드렸듯이 <laughs> 굉장히 진입장벽이 까다롭더라고요.
그쵸. <clears throat> 일단 코넥스는 어, 전문 투자자들 위주의 이제 투자 시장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전문 투자자들 아니면은 뭐 벤처 캐피탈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전문 엔젤 투자자 이런 대상으로 이제 만들어진 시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진입장벽이 높았죠.
네.
그러다가 이제 그거를 완화시킬 때 하나씩 하나씩 보다 보면 어, 사실은 이제 완화시켰다고 해도 예, 이제 뭐 저희 같은 이제 시장에서는 약간의 진입장벽이 높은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에 뭐 상한가도 뭐 왔다 갔다 하고, 네, 워낙 등락 폭도 높고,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상 진입하기가 조금 까다롭지 않을까, 네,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음. 네.
예, 실제로 저희 직원들이 세 명이 코넥스 계좌 개설하겠다고
있습니다.
어.
예, 가서 뭐 만들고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증권회사 담당자들 코넥스 계좌 개설 많이 안 해본 거야. 그래서 모르는 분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그 상당히 좀 오래 걸렸어요.
그쪽 직원 쪽에서도요? 어.
소액 전용 계좌 삼천만 원짜리 이걸 계좌 개설하는데도 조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한테 다가가기 좀 어려운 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게 삼천만 원이면 삼천만 원을 다 이제 딱 입고를 하고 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거래를 하셔야 되는 줄 많이 알고 계세요.
네.
근데 사실은 뭐 이백, 오백 뭐 이 정도 소액부터 시작이고 max가 삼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예, 일 년에 삼천만 원까지 현금을 넣을 수 있는 거고 만 원, 이만 원부터 충분히 예,
네.
네.
투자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좀 이런 오해와 진실을 잘 가리셔서 아, 충분히 그 투자할 만한 매력적인 시장이잖아요. 많이들 좀, 어, 들어와 주셨으면
그쵸?
음, 네.
좋겠는데요. 특히 이 열심히 일하고 투자를 하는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코넥스 시장이 갖고 있는 강점, 내세울 만한 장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코넥스 시장의 수익률이 코스피 이전, 코스닥이나 코스피 이전한 다음에 수익률보다 더 좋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스닥, 코스피는 하루에도 뭐 엄청나게 많이 빠질 수 있잖아요.
네.
물론 코넥스도 그럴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코넥스 기업들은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그 어떤 그 시장의 움직임이 시-, 생기기 전까지는 거의 주가가 변동이 없거든요.
네네.
그러다가 뭐 기술 이전 통과했다거나 코스닥 상장한다. 그럼 그때부터 주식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저평가된 주식들의 모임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전체적으로 좀 멀게 놓고 봤을 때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다 높은
네.
예, 상당히.
기업들이다라는
저는
예.
말씀이시죠.
이론적으로 일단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기업 입장에서 뭐 공시 관련 부담 완화, 그리고 회계 관련 부담 완화, 그리고 지배구조 관련 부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장 요건이 완화가 되는 게 있어요. 이제 코-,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상장 외형 요건 폐지가 되고, 그리고 이제 특례 상장 도입이 돼서 여러 가지 기업 입장에서의 장점을 또 주고 있고요. 뭐 그리고 거기다 이제 엠앤에이 규제도 완화가 돼서 퓨얼셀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회사 두산과 합병이 됐고요.
네. 음.
판타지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하정우 씨나 예, 이렇게 소-, 서강준 씨가 있는 이제 뭐 판타지오 같은 코넥스 기업이 에듀컴퍼니와 합병이 된 사례도 있거든요.
네.
이처럼 이제 엠앤에이 시장도 약간 이제 활성화가 돼 있고, 거기다 이제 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저희 개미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한다면 뭐 장내 거래세가 보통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잖아요.
네네. 네.
근데 코넥스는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벤처캐피탈이나 이제 코넥스 신규 투자 시 예, 법인세가 비과세가 되는 혜택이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삼자들이 다 약간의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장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좀 천천히 보고 싶은 게 있는데, 코스닥이 이제 올해로 이십 주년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코스닥 시작할 때도 코넥스처럼 이렇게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어, 비슷한 상황이었군요.
시장이.
네.
예, 이제 코스닥이 삼 년 됐잖아요.
네.
이제 점점점 성장하는, 예, 코넥스가 이제 삼 년 됐죠.
코넥스가 삼 년이 됐죠. 네. <laughs>
점점점 성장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차분하게 바라보시면 점점 커질 시장이고 그런 의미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네네.
음, 네, 코넥스가 벌써 제가 처음에 할 때가 한 사, 사조 정도라고
같습니다.
예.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오조 이천억, 예, 이렇게
오, 벌써 또 일조 원
예,
넘었어요.
규모가 성장을 했군요.
네, 네, 정말 빠른 속도로 이제 성장하고 있다는 건 당연히,
몇 달 만에.
저희 클럽이 좀 일조를 했다고 봐도 되겠죠.
아우, 그럼요. <laughs>
<laughs>
<laughs> 많은 일조를 했습니다.
예, 저희 코넥스 전도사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백이십육 개 정도 종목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laughs>
뭐 최고는 이제 사천사백억 정도의 시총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최저는 뭐 한 이십억 정도, 예, 되는 시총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폭이 격차가 되게 커요.
네네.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한 이백 개 기업이 넘고 나서부터는 조금 더 활성화가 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금방 제삼의 시장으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또 그 과정에 저희 클럽이 함께 해야겠죠. 정말 주변에서 코넥스 홍보 대사인 줄 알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넥스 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분야가 바로 바이오잖아요.
네.
어, 실제로 어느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지 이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좀 두 분이 짚어주시죠.
네, 바이오, 아이티와 바이오 합쳐서 육십 퍼센트, 코넥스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네.
바이오 기업만 해도 삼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바이오 기업입니다.
네네.
<laughs> 네, 바이오가 사실은 이제 코스닥으로 진입하기에는 뭐 기술, 뭐 특례 평가라든지 여러 가지, 예, 좀 왜냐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바로 일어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로만 상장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기업 입장에서의 장점을 조금 더 살리고자 코넥스에 진입을 했다가 뭐 상장 외형 요건이든 특례 상장 도입되는 그런 패스트 트랙을 이용해서 상장을 하려는 기업들이 좀 다소 있기 때문에 코넥스의 바이오 기업이 좀 많은 편입니다.
네네. 네.
예.
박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오늘 제가 하얀 옷 입고 나오긴 했지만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인 게 솔직히 많았습니다.
<laughs> 아우, 좀 쓴소리를 하고 싶으시군요.
예, 사실 제가 지지난주에도 그 서울대 그 교수님 만나 뵙고 좀 깊은 얘기 좀 나누는데, 그분 이제 바이오 쪽에 실제로 연구하고 계시고 꽤 유명한 논문도 많이 내신 분이고 회사도 갖고 계신 분인데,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그 실제로 바이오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인간들을 위해서, 혹은 동물들을 위해서 좀 나은 삶을 위해서 기술적인 집중을 해야 되는데 몇몇 기업들은 상장이 목표인 기업이 있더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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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음.
어.
근데 그 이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자유하지 못한 기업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좀 주객이 전도된 그런 좀 기업
그렇죠.
음.
가치관을 갖고 있는 일부 기업들이 있죠.
네. 예전에 제가 그 투자자들한테 가끔 설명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이오는 이제 로또다, 뭐 아니면 도다.
로또다.
네.
네.
<laughs> 라는 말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네.
또 무슨 뜻인지 대충 알겠네요. <laughs>
사실은 이제 그 뭐 상장 코, 코스닥에도 이제 테라리소스라고 유전 개발한다는 회사가 있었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유전하면은 우리가 생각하기엔 저게 돼?
어.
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하잖아요. 바이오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정말 그게 돼? 될까? 뭐 이런 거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언젠가는 그게 개발돼야 되고 언젠가는 그 약이 나와야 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누군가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사실상 아까 이제 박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매출이 전혀 안 나는 데도 많고요.
음.
그리고 그 기술이 계속 개발 중인 그런 바이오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겉으로 이제 어떻게 외형적으로 포장이 잘 된 기업들은 네, 굉장히 주가나 이런 뭐 시가총액 면에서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외형적으로 잘 안 되지만 네, 뭐 좀 베일에 쌓여 있는 이런 바이오들은 사실상 이제 뭐 표면으로 드러나기도 되게 힘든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거래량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분야인 만큼
네.
예.
리스크도 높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성장성도 굉장히 높은 분야다. 그래서 그만큼 어떤 기업 안에 그 내실을 좀 잘 따져봐야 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투자자분들이 올해도 사실 후반기에 비상장 회사 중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가장 큰 대우 중에 하나거든요.
예. 그렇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제 제약업체로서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사실 매출이 일어나기보다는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 한 이, 삼천억 정도 손해를 내고 있어요.
오.
근데 지금 전문가들은 거의 십조 정도로 기업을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말로 성장할 회사고 이 정도를 만들어낼 회사니까 기대감으로 투자할 수 있지만 다시 말해보면 현재 준비된 게 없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는 투자는 정말 주의를 깊게 한번 살펴보고 하는 게
네.
음, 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좀 더 날카로운 좀 견지를 가지고 어, 투자를 현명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기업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계속 강조드리지만 일부 기업의 그런 사례가 있다는 거죠.
<laughs> 네. 네. <laughs>
그쵸?
자, 지금 저희 클럽을 찾아주셨던 바이오 기업들도 뭐 꽤 있습니다. 두 분은 어느 회사가 기억에 남으세요?
어, 저는 뭐 바로 저번에 나오셨던 플럼라인 생명과학, 예,
예.
플럼라인 생명과학.
예, 동물의약품인데 사실 동물 쪽에 하는 곳이 많지 않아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도 아마 주목받을 수 있을 그런 쪽, 그 분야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박 대표님은요?
전, 전 사실 저희 많이 나왔잖아요. 플럼라인 생명과학뿐만 아니라 아시아종묘, 미래자원 엠엘, 바이오리더스, 나노바이오시스, 유투바이오 등등.
네. 정말 많이 나오셨었군요.
네, 저희도 정말 많이 모셨는데 바이오에 대한 기업들의 생각을 바꾼 회사들이에요.
네.
네, 맞아요.
음.
제가 약간 그 부정적이라 했는데 정말로 제대로 연구하시고 인류의 뭔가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에 대한 회사가 있구나를 저희 코넥스의 바이오 회사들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전 하나하나 정말로 감명
네네.
네.
깊게 알게 됐습니다.
뭐 바이오리더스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닥에 진입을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나노바이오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 뭐 지금 상장 예심 청구, 예, 이제 스팩 상장으로요. 케이비 제십오 호 스팩하고 이제 그 합병 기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 코넥스 아이알 클럽이 예, <laughs> 실질적인 역할을 네, 네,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조금 전에 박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기업 철학에 있어서 좀 본말이 전도된 그런 일부 기업들도 있습니다만 또 매 방송 함께 하면서 저에게 감명을 준 정말 마음을
네.
예,
울린 그런 훌륭한 철학을 가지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좋은 씨이오들, 튼튼한 기업들 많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주의 깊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화제를 좀 돌려볼게요. 이번에는 해외 시장으로 눈을 좀 돌려서요. 아, 해외 시장에서 우리 바이오 기업들의 위상은 어떻게 달라져 왔습니까?
외국에서 우리나라 볼 때는요, 어, 기술적인 면에서는 거의 최고다라고 네, 보고 있어요.
그 정도예요? 네.
특히 뭐, 뭐 줄기세포라든지 뭐 이런 건 세계 시장 이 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오.
네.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오가 실질적으로 이게 딱 뭐다라고 나와야 되는데 사실상 이렇게 만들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네네. 그럼요.
네, 임상 실험도 굉장히 길고 약간 마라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딱 결승 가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고 너무나 길기 때문에 그게 나오면 이제 거의 변화가 아니라 인류의 혁신을 주는 그런 바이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세계 시장에서도 우리나라 바이오를 굉장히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요. 네. 박 대표님께서도 좀 덧붙여 주시죠.
제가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기술적으로는 최고인데 유통적으로는 아직 저희가 못 잡고 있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화이자나 뭐 여러 대, 그 글로벌적인 대기업이 잡고 있어서 그 정도까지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이 좀 성장하면 좋을 거라는 개인적인 기대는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바이오 시총이 너무 그 차이가 나요. 우리나라랑 외국이랑.
어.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돼도 몇십 조, 몇백 조에 대한 부분인데 우리나라는 몇 조.
네네.
네, 아직까지 뭐 규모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네, 그것을 저희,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바이오와 다른 나라의 바이오 제약회사들과 좀 협업을 많이 하면
음. 네.
예. 그래서 좋은 걸 개발해도 외국 업체에서 그냥 싼 값에 사갈 수 있어, 있어요.
네, 그만큼 좀 커지지 않을까.
네네.
저희가 유통 못하니까. 그런 점이 이제 보면 단점으로.
기술이 뺏기는 거죠.
예.
네.
그렇군요. 어쨌든 뭐 참, 어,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분야일 수도 있겠지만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무관심이 더 무섭다는 것처럼 사실 성장 가능성이 없으면 이렇게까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비판을 할 그런, 어, 그럴 여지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이제는 바이오가 대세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그런 분야거든요. 자, 앞으로의 바이오 산업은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이번에는 박 대표님께 의견을 줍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코넥스, 코스닥, 코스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결국에는 상장하는 이 바이오 회사들이 이 상장을 통해서 들어온 자금을 가지고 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되면 좋겠어요.
네. 아.
음.
네.
그래서 코넥스건 코스닥이건 이 많은 바이오 회사에 진입해서 사실 그 자금이 좀 부족한 회사가 많거든요. 기술력이 있더라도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성장하는 바이오
네네.
음.
산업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이제 박 대표님께서 말씀하셔서 생각이 난 건데, 투자라는 거는 사실상 뭐 맨땅에 헤딩하는 곳에 투자가 되진 않아요.
네.
네, 열심히 뛰고 있는 기업한테 날 수 있는 기회로 자금이 투자가 돼서 뛰는 기업을 날게 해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약간 이게 잘못 생각하시는 오해 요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뭐 스타트업도 굉장히 많고 하는데 그건 뭐 기술력이 그거랑은 좀 약간 다른 개념으로요. 뭐 메자닌 펀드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뛰고 있는 기업을, 네, 자금의 부족으로 계속 뛸 수밖에 없는 기업들을 날게끔 해주는 기업들인데 특히 바이오가 그렇습니다.
네. 어.
네, 근데 이게 언제 날게 되냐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큰데요. 그런 자금이나 이런 유치, 투자 유치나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 그 회사가 왜 가치 평가가 돼서 투자가 됐는지 이런 것들만 좀만 보시면 앞으로 이제 바이오나 그 기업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기술을 알진 못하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제가 봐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걸 알지 못하니까 그렇게 간접적으로 조금 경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바이오 분야가 상당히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분야라는 점은 뭐 아무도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조, 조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하나의 기업들이 모두 날개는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 날개를 언제 어떻게 펴서 얼마나 멀리 날아갈 수 있을지를 좀 현명하게 판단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지금까지 코넥스 시장에서 가장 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바이오 업종에 대해 많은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또 바이오 외에도 눈여겨볼 만한 기업들이 있죠. 이번엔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예, 사실 코넥스에 많은 기업이 있지 않지만 저는 핀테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게 <laughs> 예, 사실 영국이 전 세계 핀테크에 좀 앞서가고 있는데 영국에서 핀테크 산업 연간 성장률 육백 퍼센트입니다.
어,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엄청나네요.
예, 지금 우리나라나 뭐 코스닥, 코스피 성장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산업만 가지고 육백 퍼센트가 된다고 보면 저희가 예, 다음 먹거리로서 한번 눈여겨볼 산업을 보거든요.
아, 어마어마하군요.
그래서
음,
네.
제가 한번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음.
네. 조 팀장님도 핀테크 쪽에 관심 많으시죠?
사실 핀, 네, 핀테크가 사실 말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바이오 다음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네, 핀테크 사실은 처음에 저도 핀테크라고 접했을 때 파이낸스 이제 그 금융과 테크놀로지가 접목이 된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핀테크라고 그 말 용어 자체가 어떻게 금융하고 네, 접목을 시킬까를 좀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음.
그리고 과연 그게 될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되고 있더라고요. 내 생활에, 예, 아무렇게, 아무런 그 인지 없이 제가 이제 생각 없이 제 생활에 너무나 깊숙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제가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사실 스마트폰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책을 사서 공부했어요. <laughs> 스마트폰 자체를.
네.
핀테크도 공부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은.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너무나 쉽게 누구에게나 되게 쉽게 깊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미 생활에.
예, 전,
네, 지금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이 핀테크의 특징이 제가 생각했을 때도 어떤 하나의 뭐 유행, 트렌드를 타는 그런 분야가 아니라 정말 우리 삶 일부의 어떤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주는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를 들어서 그 혹시 그 삐삐 써보셨 세대신가요?
삐삐는 전 <laughs> 저를
죄송합니다. <laughs> 예,
여기서 나이 차이가.
몇 살로 보신 겁니까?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예를 들어서 휴대전화가 사실 예전에 그냥 폴더폰이나 플립 정도 쓸 때까지는 그냥 전화였잖아요.
네네.
근데 스마트폰이 되면서 우리의 삶이 패러다임이 약간 바뀌었어요.
맞아요.
네. 저는 핀테크를 그냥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전화의 일종 정도로 봤었어요. 그냥 유행할 산업 중에 하나.
음.
근데 제가 요즘에 공부하고 나서는 핀테크는 그 스마트폰처럼 우리의 사, 삶을 바꿀 수 있는 전환이 될 수 있는
맞아요.
음.
산업으로 보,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꼭 짚고 넘어가야 되고 눈여겨봐야 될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음.
네, 그래서 저희 클럽에서도 또 발빠르게 한 기업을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초대를 했었잖아요.
예.
아, 바로 피노텍과 함께한 시간이 있었는데 저희 방송에 출연한 이후로 이 코스닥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쵸. 네.
아, 뭐 저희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희 <laughs> 방송에 나오신 이후로 이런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니까 참 기분이 좋았거든요. 아, 피노텍의 행보 뭐 앞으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 피노텍은 사실 이제 좋은 소식들은 많이 들리고 있어요. 벌써 이제 전환사채 십이 투자가 들어왔다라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스닥 이전 상장 신청을 했다라는 소리도 들리고 있고 굉장히 잘 나가고 있, 아, 저 너무나 좋은 소식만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 핀테크의 코넥스에서는 이 선도주자인 피노텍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실질적으로 전체 상장 시장에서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음.
핀테크 업체가 사실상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먹거리도 없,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어, 네.
시장 자체가 되게 작, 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핀테크 시장은 정말로 일상생활에 인지 못하게 쑥 들어오거든요.
네.
그럼 누구나 다 쓴다면.
그리고 또 어느 분야에나 이렇게 다 걸쳐질 수 있는 그런
그쵸. 네네네. 뭐 하다못해 제가 지금 뭐 얼마 전에 이제 뭐 영화 티켓이라든지 생일 쿠폰 뭐 이런 것들을 직접 보냈는데 너무나 쉽게 그냥 앉아서 핸드폰으로 네.
잘 보내시잖아요, 그래도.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너무나 쉽게 가더라고요. 어, 이런 거 보면서 어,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왔구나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음.
네.
우선 핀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지금은 그냥 우리 주변에서 핀테크 하면 뭐 스마트폰 계좌이체를 좀 더 편하게 한다든지 예를 들어 뭐 땡땡 페이들, 예, 예, <laughs> 예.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뭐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이 있죠.
많은 페이들이 나와서 쉽게 쉽게 우리 저희가 이제 그 스마트폰에서 금융을 하고 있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laughs> 네.
예를 들어서 로보 어드바이저 많이 들으셨잖아요.
음.
네네.
실제로 수익률을 알파고가 이세돌이 이겼던 것처럼 로보 어드바이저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가는 회사도 있고요. 사실 저는 그 피노텍 김우서 대표님 나와서 말씀하셨던 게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핀테크 일종일 수 있지만 비용을 많이 낮추는 게 핀테크 핵심일 수 있다는 거,
음.
어, 맞아요.
저는 그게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인상 깊었죠.
예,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많은 그 산업이 수수료 베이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핀테크는 그 많은 수수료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그 기술 자체가 저도 사용한 지 뭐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만 한번 써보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냥 터치 한 번으로 모든 결제 그리고 뭐, 어, 전자 관련된 그런 업무들을 다 처리할 수가 있으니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생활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전반적으로 다 스며들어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무서운 성장성을 지닌 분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현재 막 삼성에서 새로운 핸드폰 나왔잖아요. 갤럭시 노트 세븐.
그렇죠. 네.
근데 거기에는 이제 홍채 인식 기술이 들어가
예.
어, 굉장히 주목받고 있죠.
있어요. 네. 뭐 한때 이제 지문 인식으로 핫했었는데 이제 홍채 인식.
네네. 네. 아.
네, 이게 점점 이제 계속 핀테크로 이제 <clears throat> 뭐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다시 봐도 은행 지점들이 많이 축소되고 있어요.
네.
은행 기능들이 축소되고 대부분 다 집에서, 가정에서, 뭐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대부분 다 쉽게 쉽게 이제 송금을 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시-, 뭐 씨디기라고 하죠.
네.
에이티엠기에서 인출하는 이런 일들도 많이 발생 안 하고요. 이제 네, 이제 보내주면 되니까.
네네. 음.
네. 근데 사실상 이제 우리나라는 한때 이제 공인인증서에 대한 얘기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근데 저는 피노텍을 만나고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을 만나면서 보니까 오히려 그렇게 핀테크들이 더 발전이 되면 보안이 더 잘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예를 들면 공인인증서 같은 경우에는 공인인증서와 비밀번호만 있으면, 예를 들면 유에스비나 뭐 따로 핸드폰이나 이렇게 저장해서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면 그 비밀번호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보안이 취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제가 하나의 예로 봤는데 사인을 입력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럼 그 사인 입력을 하면 나밖에 필체를 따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다른 사람이 그 필체를 똑같이 따라한다고 해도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개개인의 그 필체까지 인식을
네,
이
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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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체가 돌아갈 때 그 압력까지 체크를 하더라고요.
와, 정말요?
예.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더 보안 쪽에서는 네, 더 강하고 본인만의 이렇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음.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하고 또 이렇게 관심을 갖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는데 비해서, 어, 사실 아직까지 그 가시적인 성과 자체가 그렇게 두드러지지는 않죠.
음,
또 이 핀테크 기업들은 또 규제가 너무 많다 이런 하소연들을 하고 있는데요. 왜 자본시장에서 핀테크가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는지 핀테크의 걸림돌 뭐라고 보시나요?
뭐 제가 그 겁먹지 않고 제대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은행 힘이 너무 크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규제가 좀 많다는 거죠.
음, 네네네.
네.
왜냐하면 어떻게든 금융은 은행 베이스로 다 대부분 돌아가는데 은행에서 풀어줘야 되거든요.
네.
예, 근데 너무 보수적인 접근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전 첫 번째로 규제들 많은 것 아직까지.
음, 네. 은행에서 사실은 뭐 대출 이자나, 그러니까 은행의 수익 구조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출 이자나 아니면은 수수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인터넷 뱅킹 수수료 같은 거 할 때 이제 거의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수수료가 많이 축소가 되니까 네, 위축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근데 사실상 이제 규제도 많았고 제가 볼 때는 아예 핀테크라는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올 초에 이제 거래소에서 간담회를 했는데 그 핀테크 기업이나 이제 코스닥이나 코넥스 상장에 적극 지원토록 하겠다라고 이제 간담회 코넥스 예, 거래소에서 그렇게 이제 했었어요. 근데 지금 뉴스나 기사들 많이 보면 우리나라의 시장보다는 아직까지는 외국이 뭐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유럽 각지에서 핀테크가 굉장히 지금 활성화돼 있고 그다음에 그 관심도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나라 기술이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선두에 달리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조금 더 시장을 좀 넓혀서 보면 그 시장 자체를 우리나라가 좀 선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코넥스 시장에서 바이오 업종 그리고 이 핀테크에 관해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바이오든 핀테크든 간에 어떤 그 분야의 특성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개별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좀 정확히 파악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서 현명하게 투자에 접근하신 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또 재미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다음 주에는 문화 콘텐츠 산업에 대해 또 할 말 많으신 분야죠.
네.
야사가 많죠.
<laughs>
<laughs>
<laughs> 다음 주는 본격적인 야사를 <laughs> 풀어주실 거라 기대를 해보겠고요.
그냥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시간에 저희 또 문화 콘텐츠 산업에 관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